법륜 스님께서 인생에서 가장 헛되고 부질없는 것 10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쓰며 자신의 삶을 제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오래된 비디오를 돌려보며 지나간 일을 계속 생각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를 반복적으로 떠올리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셋째, 나 자신조차 못 바꾸면서 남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자신의 변화는 어렵게 여기면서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이 헛된 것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넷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길 바라며 애태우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강요하거나 집착하는 것이 부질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섯째, 이룰 수 없는 꿈을 꾸며 현재의 행복을 놓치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목표에 집착하여 소중한 시간을 잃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여섯째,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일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잘못 설정하여 중요한 일을 소홀히 하는 태도를 지적하셨습니다. 일곱째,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결국 자신에게 해로움을 가져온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여덟째, 세상은 변하는데 옛날 방식과 사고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지 않는 낡은 생각과 방식을 고수하는 것이 무의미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아홉째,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완벽함에 대한 집착이 오히려 삶의 즐거움을 앗아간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하는 것이 결국 자신에게 해로움을 가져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번째, 지나치게 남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가 자신의 가치를 저하시키고 불행을 초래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자신의 고유한 길을 찾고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결국 헛된 고민을 낳고 삶의 기쁨을 앗아가는 원인이 됩니다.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은 현대 사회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타인의 평가에 민감해져 자신의 행동이나 선택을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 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외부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살피고 진정한 자아를 찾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회적 지위나 외모에 대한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쓰다 보면 자신의 진정한 욕구와 필요를 잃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불행을 초래하고 자아 정체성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를 반복적으로 떠올리는 것은 많은 이들이 겪는 고통입니다. 부처님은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과거의 실패를 계속해서 생각하며 자신을 비난한다면 이는 현재의 삶을 방해하고 새로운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과거의 경험에서 배워야 하지만 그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과거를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배운 교훈을 현재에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변화를 어렵게 여기면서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은 헛된 일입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먼저 변화시켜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의 습관이나 태도를 바꾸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변화를 요구한다면 이는 비효율적이고 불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내가 먼저 변화해야 다른 사람도 변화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은 종종 갈등을 초래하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자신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점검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변화를 이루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길 바라며 애태우는 것, 상대방의 감정을 강요하거나 집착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입니다. 부처님은 사랑은 자유로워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강요하거나 상대방의 사랑을 갈구한다면 이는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사랑은 서로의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강요하는 것은 그 사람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것이며 결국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강요하기보다는 서로의 관계를 자연스럽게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목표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의 행복을 놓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부처님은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비현실적인 꿈에 집착하여 현재의 삶을 소홀히 한다면 이는 결국 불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꿈은 중요하지만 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설정할 때 현실적인 기준을 가지고 현재의 소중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목표에 집착하면 작은 성취조차도 무시하게 되고 이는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현재의 행복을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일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 우선순위를 잘못 설정하여 중요한 일을 소홀히 하는 태도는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부처님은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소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고 중요한 과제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결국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성취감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선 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을 명확히 하고 그에 따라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은 결국 자신에게 해로움을 가져옵니다. 부처님은 미움은 마음의 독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타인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경우 이는 자신의 마음을 괴롭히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부처님은 미움은 자신을 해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미움은 결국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오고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긍정적인 감정을 키우고 타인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옛날 방식과 사고에 집착하는 것, 시대의 변화에 맞지 않는 낡은 생각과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은 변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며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는 결국 발전을 저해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변화는 자연의 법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경험이 중요하지만 그것에 집착하면 현재와 미래를 놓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는 성장의 기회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는 것. 완벽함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삶의 즐거움을 앗아갑니다. 부처님은 완벽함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압박감에 시달린다면 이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면 작은 실수조차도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완벽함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진정한 의미입니다. 지나치게 남과 비교하는 것, 다른 사람과의 비교는 자신의 가치를 저하시키고 불행을 초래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친구나 동료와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느낀다면 이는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각자의 삶은 다르며 비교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고유한 길을 찾고 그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남과 비교하면 작은 성취조차도 무시하게 되고 이는 삶의 기쁨을 앗아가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삶은 소중하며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진정한 의미입니다. 오늘 충실히 살아라. 내일은 아무도 모른다. 지나치게 미래를 걱정하는 것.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은 현재의 삶을 망치는 원인이 됩니다. 부처님은 미래는 예측할 수 없으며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불안해하며 현재의 기회를 놓친다면 이는 결국 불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래는 우리가 현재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것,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것은 자신의 삶을 잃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부모나 친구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꿈을 포기한다면 이는 결국 자아를 잃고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는 노력은 종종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자신의 행복을 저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발견하고 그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길을 찾고 그 길을 따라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집착하는 것. 과거의 상처에 집착하는 것은 정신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부처님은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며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과거의 상처를 계속해서 되새기며 고통받는다면 이는 현재의 삶을 방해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상처를 치유하고 그로부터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중요한 교훈이지만 그에 집착하면 현재를 놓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배운 교훈을 현재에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는 것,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가는 것은 정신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부처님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슬픔이나 분노를 억누르며 살아간다면 이는 결국 감정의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자신을 해치는 행동이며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할 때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고 정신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남의 문제에 간섭하는 것, 타인의 문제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방해하는 원인이 됩니다.
부처님은 각자의 삶은 각자가 책임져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친구의 문제에 지나치게 개입하여 상대방의 선택을 제한한다면 이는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타인의 문제는 그들의 문제이며 우리는 그들을 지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은 상대방의 자율성을 침해하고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타인의 문제를 존중하고 필요할 때 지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할 때 우리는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의존하는 것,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의존하는 것은 불행을 초래하는 원인이 됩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가치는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타인의 인정이나 칭찬에만 의존한다면 이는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는 것은 자신의 행복을 타인에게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에 따라 행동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들은 부처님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각자의 삶은 소중하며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진정한 의미입니다.